근데 내 매결하자고 했을 때 실제로는 우리 옛날 우결각 우리 좀 많지 않았어?
없지 우결각. <laughs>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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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아윤이랑 날짜 잡혔습니다. 드디어 보는구나. 존나 이쁘, 저, 존나 왜 이렇게 이쁘냐?
만, 만개 리액션 값이.
그냥 아윤이 얼굴 보다가 다른 여캠 딱 들어가잖아?
리액션 네, 당연히 부부가 같죠.
그럼 아윤이가 넘사라는 게 느껴져.
좋은 건
확실히 좀 넘사가 생기, 넘사처럼 생기긴 했어. 근데 진짜 보면 볼수록 이쁘네. 왔다 왔다 그가 왔다 드디어.
To my life, did you? Where are you now?
아, 존나 이거 얼마만이야 지금? 어? 얼마
올해, 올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또 이쁘다고 난리다 지금. 와. 근데 왜 이게 아윤이가 오게 됐냐면은 내가 이 새끼, 이 새끼 때문에 돈을 엄청나게 썼어요 메이플에다가. 제일 비싼 펫이 얼만데?
제일 비싼 표시 방금 오빠가 뽑은 거.
이게 제일 최선이야?
백만 원?
그냥 잠깐 그냥 좀 하려고 했던 게, 어, 얘 잘못은 없어. 차라리 그냥 섭외할 거면은 그냥 섭외했으면 되는데 내가 우결을 막 매결하자 그래서.
그 결론은 나 근데 이백 안 찍었는데 왔잖아요.
그것도 맞아. 근데 내 매결하자고 했을 때 실제로는 우리 옛날 우결각 우리 좀 많지 않았어?
없지 우결각. <laughs>
와, 우리 우결 아니야, 남아윤 춤도 좀 많았어. 점점 점점 이뻐져 왕자는.
노래 공제부.
어?
노래 공제부.
와, 우리 우결 아니야, 남아윤 춤도 좀 많았어.
뭐 아니 그 뭐야 그
아니 지금 내가 어디가 그렇게, 아 솔직히 나 내가 제일 리즈 시절에 언제 생각해?
오빠? 그 동그란 사탕통 막 이렇게 만지작거리는 그 짤?
뭐 그럼 한 사 년 전 얘기야? 사슴 사슴 눈망울? 나는 네가 제일 괜찮을 때는
응.
지금 제일 괜찮. 아니 너 항상 안 괜찮았던 적이 없긴 해. 근데 아윤이는 진짜 이게 좀 비교가 돼. 이, 이 사람 얼굴 오 이쁜데 너 딱 보잖아. 그러면 이 사람이 존나 그 꼴뚜기처럼 보여. 와, 이 사람 이쁘다. 근데 아윤 탁 나왔어. 아 얘가 진짜 이쁘긴. 야, 아윤이한테 그냥 장가 갈까 그냥? 아윤이가 생각하는 나를 이제 티 이게 이걸로 마, 만들었거든. 자 얼굴 마스터. 미안. 아 마스터 많이 마스터 많이 줬네. 왜?
안 까일라고 첫 번째 일단. <laughs> 이제 뒤로부터 처음에 보험 깔고 가는 거죠.
오케이. 공감 능력. 아
그
아니 브론즈야.
지난 폐쇄인 지난.
브론즈가 제일 나락 취급 당했는데 아이언이 생기면서 살짝 떡상했잖아요, 브론즈가.
응. 응.
나보다 밑에 뭐가 있다 이런. 오빠도 근데 옛날보다 많이 착해진 것 같아서 <laughs> 그래서 맨미보다 한 감이.
연애 스킬. 아. 아, 뭐 다 뭐 이래. 아니 아이언 왜?
오빠가 지금까지 수많은 우결들을 했잖아요. 근데 결국 돌
야, 수많은 프레임이야. 이게 존나 프레임인데 딱 세 명이야. 수많은이라고 하지 손에 꼽아. 와, 누가 보면 내 진짜 맨 내 제 우결만 안 해 못했어.
아프리카에서 우결 세 번 이상 한 사람 있어요?
아프리카에서?
응.
없네. 대헷?
아, 어떻게 이렇게 오빠랑 합방하러 올 때마다 솔로인 걸 보고 아, 이 오빠는 안 되겠구나.
뭐가 안 돼? 항상 자리가 비어 있다. 아, 지금 비어 있는데.
아, 나를 위해 그때쯤에 항상 비워놓은 거예요?
그치.
아,
항상 그 이때쯤에 비워 놓는 거지.
그렇구만.
네가 그 뭔가를 안 주잖아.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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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을 이렇게 <laughs> 탁탁탁탁탁 치는, 탁탁탁탁탁 치는. 내가 어떻게 가냐고. 신체 골드. 어딜 봐서 골드야.
생각보다 괜찮게 준 것 같아서 아니면은 불만이 있어서? 감이 안 잡히는데.
불만 있지. 어, 플래티넘 무조건 줘야지. 플래티넘은.
골도 해보면 알겠지만 부실골 그리고 그 플레로 가는 그 벽이 있어요.
응.
백팔십의 벽.
자꾸 자꾸 벽을 이렇게 <laughs> 탁탁탁탁탁 치는. 성격은 실버네?
음. 나 되게 야박하게 준 편이에요?
내 성격 치고는 많이 줬어. 후하다. 실버는 왜 어떠?
음.
어.
그러니까 공감 능력은 딸리지만 그렇게 나쁜 사람이라고는 생각 안 해서 공감 능력은 브론즈, 성격은 실버.
음. 그치 그치 그치. 배려심 실버.
응.
어? 아이언 줬다. 아이언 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배려심은 솔직히 내가 하긴 내가 얘 합방을 얘가 잡았을 때도 옛날 같으면 막 추진했을 텐데 지금 그거 우- 메이플하고 나서 얼마 시간이 지났지?
응. 두 달?
두 달? 그러니까 막 두세 달 됐어. 옛날 같으면은 두세 달 기다려서 안 하고 맞으면 존나 재촉했을 건데.
그 왜, 왜 배려심 실버를 줬냐면 맞아요.
응.
오빠랑 그 이백 찍기로 해놓고 내가 그때 그 뭐지 다크서클 제거한다고 방송을 한 이 주인가 잠, 음, 잠수 탔을 때 아, 아윤이가 스토리 다 짜놨는데 던졌다고 담금질 당했어야 되는데 안 당했어요.
지방제 배치? 어. 응. 내가 남경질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빠는 그, 그러니까 그게 공감 능력이 부족해서 오빠가 고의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의도치 않게 막 아이씨 얘랑 컨텐츠 원래 하기로 했었는데 지금 날라갔어 이런 말을 오빠 그냥 한 건데 사람들은 어? 이 아윤이 인연 봐라? 얘가 남순이 망쳤어 이러면서 내가 그렇게 되는.
아.
응.
그 난 정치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순간에 빡도면 그냥 표현한 건데 그게 정치가 되는 거야.
응.
어. 어, 욕해도 돼. 한마디 하면서 때려.
장렬이 새끼야!
호감도 골드. 어? 어, 왜?
되게 고마워요.
왜?
그 두 달 기다려줘서 합방 이렇게 잡힌 게.
아니 그 남자로서 그 호감도를 얘기하는 게,
근데 사람에 대한 호감도.
아 그거 어쨌든 그것도 그건가? 지식 아이언. 빡태가라고 생각하는구나. 소통 능력 아이언. 지식이 아이언. 소통 능력이 아이언. 아이언이라고 느꼈구나.
응, 아이언.
응.
응.
왜?
그냥 얼굴 빼고 없네.
합방 정할 때부터도 연락이 답장이 뭐 한 이십사 시간마다 온다?
존나 잘하는 거지.
<laughs> 그런 거.
어, 아 존나 잘하는 거지. 일주일 뒤에 안 가는 게 어디야.
음.
지도 뭐 한 이틀 뒤에 답장하고 뭐 하루 뒤에. 얘도 좀 그래. 얘도 내가 얘 내, 어.
아, 나, 나도, 나도 똑같긴 해요.
스태미나 정력. 이건 뭐 봐야 알지 이거를. 정력을 이거를 <laughs> 이거를 왜 준 거야? 어?
나도 이거 왜 있는지 몰라.
어, 나도 내가 너를 좀 주고 싶은 거는, 나는 너를 주면은 일단 아윤이 얼굴, 얼굴 마스터, 공감 능력 플래티넘, 연애 스킬 내가 볼 때 얘 얼랭이야.
응. 오.
얼랭 줘야 돼. 얘는 그냥 없어. 그냥 연애 스킬이 아예 없어. 내가 사람 딱 여자 보면 알잖아. 성격은 옛날에는 챌린저, 요즘은 주신데 마스터 좀 커가지고 어, 쉽게 어, 안 돼요.
응.
배려심 다이아. 다이아. 얘는 근데 배려심 좀 높아. 배려를 좀 잘해줘 확실히. 음, 마스터. 마스터. 마스터.
한 발짝 다가서지 못하는 이런 맘 그대도 똑같잖아요.
역시 일 번이야? 그렇지. <laughs> 한번 알아봐도 돼. 어, 아, 뒤, 뒤, 뒤는.
너가 자주 사줬던 그 달콤한 초콜릿 너랑 함께 있고 싶은데 대체 너를 나는 왜 못 믿.